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laughs> 여러분이 어, 생각해보면 어, 교회 다니면서 이런 얘기 들어봤죠? 어, 저주는 삼, 사대까지, 축복은 천대까지, 뭐 이런 얘기를 들어봤죠. 교회 다녀도 그래도 이제 어, 저주가 내려올 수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봤죠, 그죠? 예. 근데 성경에서는 만약에 저주가 땅으로 내려온다면, 생각을 해보세요. 저주가 땅으로 내려온다면 <laughs> 삼, 사대까지 내려와야 되잖아요. 어, 근데 참 희한하게 유전 같은 거 있죠. 유전. 음, 유전이라는 게 보통 몇 대 이렇게 내려오냐면 한 삼, 사 대 내려옵니다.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이 병이 걸렸어요. 어, 그러면은 누구를 조사하면 되냐면 한 삼, 사 대 우위를 딱 조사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 이 병이 왜 이게 유전적으로 생겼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게 돼요. 어떤 집안이 참 지긋지긋하게 가난해. 그럼 이제 그거 삼, 사 대 우위를 잘 조사하면 나와요, 답이. 그러니까 삼, 사 대를 조사하면 다 이런, 어, 이제 조사가 나오거든요. 그런 거 보면, 아, 이 기독교인들도 삼, 사 대의 저주라는 건 이게 끊기 어렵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이거를 저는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땅의 운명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땅의 운명이다. 땅의 운명을 여러분, 우리가 땅의 운명대로 살려고 교회 나왔어요? 아니면 땅의 운명에서 벗어나려고 교회 나왔어요? 땅의 운명에서 벗어나려고 교회 나온 거지. 땅의 운명대로 그대로 살려고 교회 나온 건 아니죠. 교회 나오면 땅의 운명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이게 교회 나온, 거듭났다는 게 뭐예요? 다시 태어났다. 부활했다는 게 뭐예요? 다시 살아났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이게? 땅의 운명에서 하늘의 운명으로 다시 태어난 거를 거듭났다 그러고, 땅의 운명에서 하늘의 운명으로 다시 살아났다는 걸 부활이라 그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교회 와서 죽으려고 오는 게 아니라 부활하려고 오는 거고, 그죠? 예, 다시 태어나려고 오는 거고, 그걸 중생, 거듭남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 사대의 저주에서 벗어나는 거를 부활이라 그렇게 말한다는 거죠. 삼, 사대의 저주에서 땅의 운명이죠, 이게. 여러분의 그 가정 내력을 보면 다 정해져 있어요, 희한하게. 어떤 집안은 대물림이라 그러잖아. 가난도 대물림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병도 대물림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교회 나왔잖아. 그러면 그런 대물림이 끊어지는 게 정상이라는 거죠.
그게 교회 나온 사람들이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그게 끊어져야 정상이다. 왜? 출애굽기 삼십사 장의 육 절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그런 병을 일으키거나 그런 문제를 일으키거나 그런 집안에 이런 집안으로 살도록 그렇게 땅의 운명으로 살도록 그렇게 만들지 않으신다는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그 선하심은 굉장하기 때문에 너희가 땅의 운명대로 살기를 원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그렇게 저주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말이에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의 말씀에. 그러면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칠 절의 말씀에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자하심, 하나님은 그 선하심이 아주 많으시다는 얘기예요. 우리를 참 사랑하신다. 그래서 아버지가 자식에게 좋은 거를 주려고 하지 나쁜 거 주려고 하는 아버지 엄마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자기는 좀 못 먹어도 자녀들에게 잘 먹게 되기를 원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는 좀 가난하게 살아도 자녀들만큼은 부자로 살기를 원하는 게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 부모는 좀 아파도, 에? 슬픔이 있고 염려가 있고 근심이 있게 살아도 자녀들만큼은 정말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 게 부모들의 마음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러면 생각해 보시라고요, 여러분. 그게 부모의 마음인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떻게 하느냐 이거예요. 우리가 막 가난하게, 일부러 가난하게 하나님의 막 살아야, 너희들은 가난하게 살아야 돼, 병들어 살아야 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일까? 그게 하나님의 원하는 것일까? 그렇지 않다는 말이에요. 사람들이 자기의 잘못으로 인해서 병이 날 수도 있고 가정의 문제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길 원하시고 그의 생각을 지켜주길 원하시는 거죠. 그래 빌립보 사 장 육, 칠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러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것이다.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생각도 지켜주신다는 거 아니에요. 좋으신 하나님이니까 우리를 자꾸 악하게 나쁘게 저주하고 심판하고 막 멸망시키려고 그런 하나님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이라고요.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형제가 있어요. 여러분, 그 여기 우리 교회에서 가정의 자녀들 중에 형제가 있는 사람이 있고 자매가 있는 사람이 있고 형제 자매가 있는 사람이 있고 자녀들 그렇잖아요. 그러면 지난번에 이런 얘기 한번 했어요. 자녀들끼리 막 싸워. 그러면 부모가 속상해 안 속상해? 속상해. 왜 속상해? 자기가 싸우는 것도 아닌데? <laughs> 아니, 자기가 싸우는 것도 아닌데 왜 속상하셔?
예? 자녀가 누구니까? 나니까. 자녀가 나니까. 얘들이 싸우는 게 속상해. 그렇죠? 근데 애들이 놀다 보면 막 웃으면서 장난치면서 막 재밌게 놀아. 그러면 엄마 아빠가 괜히 기분 좋아 안 좋아? 괜히 기분 좋아. 뭐 애들이 뭐 사줬어요? <laughs> 애들이, 애들이 뭐, 뭐 효도했어? 뭐 먹을 거 사줬어? 그런 거 아니야. 자기들끼리 노는데 그냥 부모가 기뻐. 그래서 뭐 사줘? 뭐 사주고 싶어? 애들 그냥 막 놀고 있거든? 막 자기들끼리 장난치고 막 놀아요. 그러면 놀다가 배고플까봐, 놀다가 배고플까봐 엄마가 어, 뭐 해줘? 요리도 해주고, 아니면 치킨도 사주고, 피자도 시켜주고. 그래. 애들이 뭐 했다고? 애들이 뭐 했다고 그걸 사줘요? 그냥 놀았어요. 근데 엄마 아빠는 그냥 기쁜 거야, 여러분. 자, 잘 생각해봐요. 우리들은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은 그런 부모면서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부모라고 생각해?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부모라고 생각해? 막 놀고 그러고 후덜 패버리고 막 그런 부모 같아요? 아무것도 안 사주고 그럴 것 같아? 우리가 그냥 웃고 즐겁고 마음과 생각이 막 행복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으면 하나님이 괜히 좋아하신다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교회 다니면서 무슨 우는 게 무슨 미덕인 줄 알아. 에? 뭐, 뭔, 뭔 기도 시작했다면 울기부터 시작해. 그 한 몇 번 울면 됐지, 이제. 회개하느라고 몇 번 울면 됐지. 그 다음부터는 그 우는 게 아니야. 그 다음부터는 행복하고 기쁘고 괜히 웃고 옆에 사람하고 그냥 막 얘기하면서 그냥 뭐, 뭐 예배 드리면서 뭐, 뭐 커피 뭐, 뭐, 뭐 막 차도 마시면서 예배 드리면서 막 이러네. 그래서 막 마시면서 기분, 기분 나빠 좋아. 막 뭐 마시면서 기분 나빠? 기분 좋죠? 아, 그냥 괜히 먹으면서 기분 좋아. 목사님 설교하든 말든. <laughs> 근데 그냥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떨까? 목사가 볼 땐 기분 나쁜데 <laughs> 설교하는데 무시하는 거야? <laughs> 목사가 볼 땐 기분 나쁠지 몰라. 어떤 목사님들은. 근데 먹어. 먹으라고. 우리 아이들, 주일학교 아이들 지금 수영복 입고 앉아 있습니다. 지금 얘들은 지금 저한테 점심 먹자마자 뭐라고 그러냐면, 목사님 언제 끝나요? <laughs> 왜? 왜 수영하게 해요? 옷 입고 있어도 되죠? 어. <laughs> 오늘은 일찍 끝날 거야. 손님 오시니까 일찍 끝날 거야.
아, 잘 됐다. 그러니까 얘들은 기쁜 거야. 그러니까 얘들이 수영복이, 왜 수영복 이렇게 딱 달라붙잖아. 예? 남자애들이 배가 막 이렇다고. 막 딱 달라붙어. 진짜 보기 진짜 민망해. 그 부모가 누구야? <laughs> 막 진짜 민망해. 그런 아이들도 내가 볼 때는 배 몇 번 때려줬거든, 이렇게. 배를, 배를? 다이어트 효과, 이게. <laughs> 다이어트 효과. 딱딱 이렇게, 이게, 이게 소리가 참 경쾌해. 철썩, 손이 딱 붙는 맛이 있더라고. <laughs> 배에 딱, 딱 붙는 맛이 있어. 철썩, 철썩. 그런데 이게 떨어졌다. 철썩, 출렁, 이렇게, 이렇게 나와. <laughs> 철썩, 출렁, 이렇게 나와. 아, 그런데 말이에요. 이게 때리면서 이 아이도 나도 즐겁단 말이에요. 행복하단 말이야. 그게 뭐야? 그게 예배야, 그게. 그게 예배야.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하나님 우리를 볼 때 그렇게 놀고 있으면 뭐 시켜주고 싶어? 치킨, 피자 요리해주고 싶어. 하나님이 그런다니까? 왜 우리들은 자녀들을 보면서 그러면서 왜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그렇게 안 하실 거라고 생각하시냐 이거야. 하나님이 뭐 굉장히 막, 막 무슨 막 진노하시는 뭐 노인이야? 아니에요. 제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그랬어요. <laughs> 하나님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할머니 할아버지는 늘 손주들을 그냥 무조건 사랑해. 이유도 없어. 조건도 없어. 그냥 애들이 오면 그냥 무조건 좋아. 근데 뭐, 뭐 잘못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엄마 아빠가 와가지고 너 할머니한테 왜 그래? 할아버지한테 왜 그래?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 뭐래? 내비둬. 너도 다 그렇게 자라났어. 그러면서 애를 감싼다고요. 왜? 사랑스러우니까. 그냥 무조건 사랑스러운 거야. 그게 뭐 그렇게 큰 잘못이야, 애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를 그렇게 보신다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너 놀기만 해. 놀아, 웃어, 재밌게 지내. 내가 치킨도 시켜줄게. 피자도 시켜줄게. 막 애가 맨날 울어봐, 여러분. 그냥 엄마 아빠 앞에서 야, 왜 그래? 뭐, 이래서 내가 슬퍼서 그래. 아, 아빠 해줄게, 엄마 해줄게. 이렇게 해줄 거야? 어, 알았어. 좀 있더니 또 진짜 해줄 거야? <laughs> 또, 또, 또 진짜. 몇 번 하면요, 일단 맞아야 됩니다. <laughs> 일단 맞아야 돼. 해준다는데 왜 그래? 부모가 얘가 그렇게 말 안 해도 안 울어도 해줘요. 그게 부모야. 부모가 다 알아. 다 알아서 해주는 게 부모예요. 하물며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이, 말씀이시고 영이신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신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왜 모르시겠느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 아신다고요.
여러분, 우리와 함께 슬퍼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동행하셔요. 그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임마누엘이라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나 같은 것에게, 형편없는 나에게 목자가 되시고 하나님이 나한테 오시니 나는 결핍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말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아들로 취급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로 취급한다는 거 아니야. 그럼 하나님의 자녀가 뭐 그렇게 슬퍼? 뭘 그렇게 뭐 징징대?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부모는 자녀가 행복하고 웃으면 같이 행복합니다. 자녀가 울고 슬퍼하잖아요. 부모가 안타까워해요. 왜 그러지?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왜 그러지? 걱정스럽다고요. 그런데 애가 막 웃고 그러잖아요. 아빠 엄마가 같이 웃어요. 같이 좋아한다고요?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그게 축복이라는 거지. 시편 백삼십삼 편 삼 절의 말씀에 보면 복이 영생이로다. 헐몬산에서 이슬이 내린 것 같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한다. 그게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축복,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내려주신다. 이게 너희에게 주는 영생이로다. 우리를 영원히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게 복이라고, 그게 축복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 우리에게 뭔들 안 주시고 싶겠냐는 말이에요.